걸었다. 야, 후레쉬, 후레쉬. 존나 커. 줘봐. 여기. 야, 존나 커, 씨. 감았어, 감았어.
오.
오.
야, 이거, 씨.
장난 아니지, 쟤는.
나 지금 찍고 있어.
야, 놓치겠다. 빨리 들어라.
이거 안 돼.
좀 더 앞으로 가. 아니, 쟤야, 너 가지마, 가지마. 더 이상 가지마.
와우!
와, 크다. 와, 크다, 크다, 크다. 야, 이거 어떡해?
좆됐다. <laughs> 야, 니거 올라왔어.